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만성질환 예방 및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핵심 가이드, 함께 살펴볼까요? 일. 만성질환이란? 만성질환은 오랜 기간 지속되는 질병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암 등이 있죠. 이런 질환들은 우리의 생활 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만성질환의 위험성. 만성질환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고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부담도 크게 증가시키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삼. 예방이 가능하다. 대부분의 만성질환은 예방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건강한 식습관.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을 선택하세요. 또한 가공식품, 염분, 설탕 섭취를 줄이세요. 규칙적인 운동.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강도 운동을 하세요. 특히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습니다. 금연. 흡연은 여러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입니다. 금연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절주. 과도한 음주는 피하세요. 하루 일 두 잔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세요. 명상, 요가 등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정기검진. 연 일 회 이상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사. 이미 만성질환이 있다면 걱정 마세요. 적절한 관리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의사의 지시 따르기. 정기적인 진료를 받으세요. 처방된 약물을 정확히 복용하세요. 자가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혈압, 혈당 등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세요. 증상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생활 습관 또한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예방법을 실천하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오. 만성질환별 관리 방법. 고혈압 관리 방법에는 저염식 실천, 규칙적인 운동, 금연 및 절주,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혈압 측정 등이 있습니다. 당뇨병 관리 방법에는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정기적인 혈당 체크, 발 관리, 합병증 예방을 위한 정기 검진 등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관리 방법에는 콜레스테롤 관리, 규칙적인 운동, 금연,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심장 검사 등이 있습니다. 만성호흡기 질환 관리 방법에는 금연 및 간접 흡연 피하기, 실내 공기질 관리, 규칙적인 호흡 운동, 예방접종, 증상 악화 시 신속한 대처 등이 있습니다. 육. 만성질환 예방을 위한 신체활동 가이드. 일. 유산소 운동. 주 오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중강도 운동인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있습니다. 이. 근력 운동. 주 이, 삼 회 주요 근육군을 대상으로 하는 운동인 웨이트 트레이닝, 맨몸 운동, 탄력밴드 운동 등이 있습니다. 삼. 유연성 운동. 주 이 삼 회 스트레칭을 통한 유연성 향상 관련 운동인 요가나 필라테스가 있습니다. 사. 균형 운동, 특히 노인. 낙상 예방을 위한 균형 운동인 태극권, 한발로 서기 등이 있습니다. 칠. 만성질환 관리를 위한 식습관 개선. 다양한 식품군을 골고루 섭취하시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으세요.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지방이 적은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세요. 당연한 말이지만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의 섭취를 줄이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팔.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 충분한 수면, 하루 칠 구 시간의 수면을 취하시며 명상과 심호흡 매일 십 십오 분씩 명상을 해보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사회적 관계 유지 또한 중요합니다. 구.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 기본 검진 매년 키, 체중, 비엠아이, 혈압, 시력, 청력, 구강검진. 혈액검사 일 삼 년마다 콜레스테롤, 혈당, 간 기능, 신장 기능. 암검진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전립선암 등. 골밀도 검사 오십 세 이상 일 이 년마다. 십. 아이씨티 기반 만성질환 관리. 건강앱 운동량, 식사, 수면 등을 기록하고 분석. 웨어러블 디바이스 실시간으로 활동량, 심박수 등을 측정. 원격 의료 서비스 의사와 원격으로 상담하고 처방을 받음. 만성질환의 예방과 관리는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 등을 통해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삶은 우리 모두의 권리이자 책임입니다. 함께 노력하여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갑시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